중국팀에게 진 날이었죠. 중국 기자들은 허재 감독에게 질문 공세를 했습니다. 사실 질문이라고 할 수도 없는 것들이었는데요. 예를 들면 이렇습니다. 허재 씨는 3점 슛을 잘 쏘는 슈터였는데 왜 한국 선수들은 20개 중 1개밖에 성공시키지 못했나요? 중국에서 열린 대회라서 심판 판정이 불리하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오늘도 그랬다고 생각합니까? 하나같이 심기를 건드리는 질문이었습니다. 이에 어떤 기자는 허재에게 왜 한국 선수들은 중국 선수만 나오는데 국기를 향해 서지 않았습니까?
<clears throat> 지금부터는 그 원앙이
라는 질문을 했죠. 이에 허재는 말 같지도 않은 소리라고 그래.
4월 달에 되니까 원앙이 지금
말을 기자회견장을 빠져나갔습니다. 중국 기자들은 그런 허재에게
짝짓기 하려고 지금 한 쌍에서 세트장 부근을 배회하고 있습니다.
왜 좀 성인 기자가 무례한 수준의 기자들이었습니다. 농담도 정도가 있고 정도가 있는 법입니다.
이게
특히나 한 해를 마무리하는 연말시상식 즐거운 흉담 언급이 한덕으로 인해 논란을 낳은
흔히들 알기로 원앙을 그 일편단심을 알고 있는데 실제로는 그 원앙 수컷이 바람기가 상당히 많다고 합니다. 그래서
종이가 하겠습니다.
사람들이
2016년 SBS
그 전통 혼례식에서 사용하는 그 인형은 원앙이 아니고 기러기라고도 그러죠. 근데 제가 조류 관찰을 갖다 한 20년 하다 보니까 기러기는 잘 모르겠고
맞죠? 형님은 집에서 오신 거죠?
독수리 종류, 흰꼬리수리나 아니면 검독수리나 그냥 독수리 같은 경우는 한번 짝을 맺으면 평생을 간다고 합니다.
내 말들이었는데요. 성동일이
그 실제로 또
2위는
겨울에 우리 그 원주에 있는 섬강에는 흰꼬리수리가 해마다 오는데 그걸 겨울 내내 관찰하러 다니는데 관찰을 해보면은 뭐 이놈 같은
올라갈 때까지 왜 이렇게 깡족 진행을 했는지 모르겠습니다. 패딩을 입었다고 자꾸 연출이라고
짝끼리는 먹을 거 있으면은 신호를 보내가지고서 아무리 멀리 있어도 보통 걔들은 한 2, 3km 정도 그 범위 안에 서로 떨어지지 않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멀리서도 보고선 먹을 거 있으면 금방 쫓아와요 또.
하지만 그날
그리고 아마 싸울 때도 아마 같이 힘을 합쳐서 싸우는 것 같아.
하고 말하던 허재가 수상 소감에서
그래서 흰꼬리수리나 검독수리 이런 맹금류 큰 새들이 오히려
MC로서 타격을 입힌 것이 틀림없습니다.
그
시상식 4년 연속 MC에서 이 이후에는 연말 시상식 MC
한번 짝을 맺으면은 평생 간다 그러는 말이 맞는 것 같습니다.
정해진 것은 없습니다.